그림이 왜 이렇게 작냐? 자, 문제에서 반, 지름의 길이가 사고 반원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각도는 요게 두 각이 같다. Q를 잡아라. 에이큐의 극한각. 근데 P가 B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요렇게 보자. 그림을 최대한 크게 보려고요. 자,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P점이 B에 한없이 가까워지더라 요 말인 거야. 하, 됐니 얘들아? 그리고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누구의 극한? 에이큐 어디 있습니까? 에이큐. 맞지? 요 선분의 길이의 목표를 찾아라 이 말인 거야. 자, 그러면은 우선 반지름이, 아, 지름이 사니까 반지름은 이가 되죠? 요 중심 반지름, 요것도 반지름, 요것도 반지름. 일단 요들은 같고요. 이라고 일단 표현을 하자. 자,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P가 계속 여기를 따라 움직일 때 그때 그때 그때마다 이 P가 여기 있으면은 요때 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요 각이랑 같은 각을 갖는 선분을 그렸을 때 요 반지름과 만나는 지점에 새롭게 또 Q를 놓고 계속 그 지점을 순간순간 찍어가면서 요 에이큐까지 거리의 극한을, 목표를 찾아라 이 말인 거야. 됐지? 그럼 여러분들 봐. 어, 누가 봐도 이거는 무슨 극한이야? 지수로그 함수 극한이야? 삼각함수 극한이야?
삼각.
어, 무슨 극한? 여기서 지수로그 극한 나올 수가 없어. 그치? 이건 삼각함수의 극한이란 말이야. 됐어요? 어, 그러면은 분명히 세타라고 하는 부분이 뭔가 표현이 돼야 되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도배가 돼야 될 거란 말이야. 맞나요? 그러면은 찾아야지. 표현해야지. 자, 너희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세타 빨리 한번 표현해보자. 어디든 좋아. 하다 아니면 바꿀게. 시도해봐. 어디를 세타라고 한번 두어볼래? 어디를? 안 더?
P A P P A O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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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 A O.
아, P, A, O. 요거? 그러니까 요거.
네.
요거를 세타라고 둬보자. 자, 첫 번째 시도. 그럼 여기도 세타겠네? 왜? 이등변이니까. 여기는 세타겠네? 왜? 같아야 한다 했으니까. 됐어요? 그럼 질문. P가 B에 가까이 간대. P가, 자 보세요. P가 P라는 점이 B라는 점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우리는 지금 세타를 가지고 얘기해야 되잖아. 그치? 그럼 세타는 어떻게 돼?
아, 맞아요.
작아져요? 확실해요?
정말이야? 당연하지. 얘가 내려오면은 이 각이 내려오면 요 각이 점점 어디 가까워져?
영,
영에 가까워지잖아. 우리가 원하는 삼각함수의 극한은 보통 영분의 영꼴을 찾아 써야 됐었지? 그러니까 내, 내 얘기 왜 그렇게 설명하느냐면은 내가 결국에 너희는 세타가 어딘지를 찾는 거에서부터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누군가가 영으로 보내줘야지 무한대로 보내주면은 그게 우리가 배웠던 삼각함수의 극한식을 쓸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아니 예상해봐 얘들아. 어차피 삼각함수 극한이래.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공식 딱 몇 개 있어? 세 개 있어. 이거 보자마자 좆됐다. 나 두 개밖에 모르는데. 하시면 안 돼. 자, 첫 번째. 누구로 써?
사인,
어, 그래. sin x 나누기 x limit x 어디로 가?
영으로, 일, Z,
영으로 갈 때 얼마야? 그 다음 또 누구야? 탄젠트 x 나누기 x x 어디로 가?
영으로, 일,
영으로 가고 얼마야? 일이야. 마지막 하나가 누구게?
코사인,
코사인이잖아. 자, 몇 분의?
삼,
허허.
X제곱
x제곱분의 분자
일 마이너스.
일마 코사인 x limit x 어디로 가?
영으로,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니까 영으로 가야지. 자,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건 다 외우고 계세요. 됐어? 이 중에 뭐 하나 걸리면 그걸로 갈 거야. 됐지? 어. 자, 그러면은 그걸 예상했다면 세타가 영으로 가게끔 하려면 그 세타가 어디를 잡아야 될지를 그러면서 예측, 예측하는 거야. 알겠지? 어, 뭐 보자마자 세타가 어디다? 아니야. 경험을 했으니까 또 이런 경험 속에서 세타가 잡히는 거 하나씩. 자, 아무튼 지금 세타 잡은 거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이제 남은 거 뭐야? 길이를 설정해야 되걸랑 얘들아? 그럼 보시면은 요 녀석의 길이는 일단 반지름 이를 포함하고 있네. 거기서 요만큼이 변하는 거라고 생각해도 괜찮겠지? 내 말 이해되나요? 어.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볼게. 여기가 지금 세타야. 여기 세타 세타거든. 나 지금 요만큼의 길이를 요 길이만 표현하면 이에다가 L이 더해질 때 그 L만 표현이 되면 분명히 문제에서 말하는 에이큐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요? 그럼 요 길이를 찾는다? 또 어디를 뭐 좀 설정해 볼 수 있는 게 있을까? 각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설정 가능하세요? 어딘가 각 하나를 더 써보려고. 어디 써볼까?
A, O, Q, R,
A, O, P, 요거.
P,
자, 요 각은 고로 요 각을 표현한 거랑 다를 바가 없지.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 이거 외곽이죠, 외곽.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즉 여기가 파이 빼기 이 세타면 여긴 당연히 이 세타인 거야. 됐어요? 자, 여기가 이 세타.
괜찮니? 자, 그러면은 뭐 하려고 하느냐? 삼각함수의 극한 도형 활용 문제, 이거 이제 급수 도형처럼 매일 하루에 한 문제씩 풀린다 그랬잖아. 이제 방법 또 하나 알려줄게. 이걸 통해서 이 공식은 기본이거니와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수원에서 배웠던 무슨 법칙? 사인과 코사인 법칙이 들어오셔야 돼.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 들어오셔야 돼. 됐니? 자, 그러면은 그걸 떠올린다면 지금 저는 여러분들과 그 작업을 지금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이라 보시면 되겠네. 자, 얘들아, 너희한테 관심 있는 삼각형은 요 녀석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봐봐. 여기 변의 길이는 이로 고정돼 있거든? 여기는 지금 L이라고 내가 지금 표현해놨거든? 됐어? 당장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얘부터 시도해보고 안 먹히면 얘로 가는 거야. 됐지? 사인 법칙 적용할 수 있어요?
예.
어떻게?
어, 그 사인 세타분의 L이
어.
백팔십 마이너스 삼 세타.
어, 자, 삼 세타라가 갑자기 나왔지? 그거 어디야? 여기야, 여기. 왜? 나는 이변의 길이를 몰라. 근데 요 변의 길이는 알지? 그럼 요 변과 마주보는 각이 어디야? 요거잖아. 그럼 요거 얼마야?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 세 내각의 총합은 백팔십 파이니까 거서 세타와 이 세타 더하면 몇 세타? 삼 세타를 뺏어오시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사인 법칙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써보면 사인 세타 분의 L은 얼마? 사인 파이 빼기 삼 세타 분의 얼마? 이라고 쓰시면 어떨까? 이렇게 됐어요? 어, 그럼 여기서 L은 나와 안 나와? 나오네. L은 얼마야? 으, 뭐야? L은 얼마입니까? L은 자, 각변환 또 들어가지? 바로 얘기할까? 얼마 이거?
사인 삼 세타.
사인 삼 세타 분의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게 L이야. 자, 그러면은 최종 문제에서 요구하는 에이큐의 길이는 에이큐의 길이는 얼마? 이 플러스 사인 삼 세타 분의 이의 사인 세타인 거야. 괜찮니? 자, 이제 극한이라며 방금 여기 앞에 썼잖아. 따라서 limit 세타가 영으로 향할 때 에이큐의 목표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요 그대로 limit 세타가 영보다 큰 쪽, 사실 이거 영보다 큰 쪽이다. 음수 쪽에서 가진 않잖아요. 이 플러스 사인 삼 세타분의 이의 사인 세타 요거 쓰시면 돼요. 맞아? 그럼 이거 얼마분 얼마야?
삼분의
삼분의 일인데 앞에 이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이가 되겠네. 그치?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야. 그러면은 이 세 공식 중에 보통 하나 쓸 거고 또는 두 개 이상 막 써. 복잡한 문제일수록. 수원에서 배웠던 사코 법칙 있지? 그게 적절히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셔서 식관계를 만들어내시면 돼요. 확실히 급수도형보다는 또 결이 다르고 새로운 유형의 문제야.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너희가 도형을 접근해서 맞추면은 내신이 됐든 모의고사가 됐든 어쨌든 일단 이번 중간고사 내신은 이 두 개의 그림 도형 문제가 다 나와. 시험 범위에. 모의고사도 둘 중에 하나 이상은 나오고 준비해 놓으시면 돼. 계속 반복시켜 드릴게. 자, 일단 요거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자. 태니 뭐 이상한 거 있어?
아니요.
괜찮아? 어, 넘어갈게.